나는 소년이다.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 천구백팔십이 년이 시작되던 일월, 나는 국민학교 졸업을 앞둔 열두 살의 소년이었다. 위로는 작은 무역회사의 과장인 아버지와 집안일을 돌보는 어머니가 계셨고 아래로는 각기 두 살과 네 살 터울의 여동생들이 있었다. 여동생 중 하나가 코를 흘린다는 사실을 제외하면 그야말로 우리 집은 평범하다는 말을 쓰는 것 자체가 낭비일 만큼 평범한 가정이었다. 집안의 내력도 마찬가지이다. 사돈의 팔촌을 통틀어 한 사람쯤은 있을 법한 독립투사 할아버지가 계시거나 하다못해 이북에 남아있는 할머니나 조총련에 소속된 재일교포 삼촌이 계신 것도 아니었다. 물론 아버지는 우리 집안이 십육 대 선조가 어떤 시대에 어떤 벼슬을 지낸 분이 계셨다는 말씀을 가끔 하셨지만 그런 식으로 따지자면 내 친구의 조상 중에는 알에서 나온 인물까지 버젓이 있던 터인지라 나는 늘 그 말이 우습게 들리곤 했다. 요컨대 나는 조상 대대로 평범한 집안의 외동아들이었던 것이다. 겨울방학 내내 나는 중학생이 되기 위해 준비에 몰두해 있었다. 준비라고 해봐야 고작 헌 영어책을 뒤적이며 알파벳을 외우는 게 전부였지만 당시의 나로선 실로 대단한 준비가 아니었, 아닐 수 없다고 내심 자부하던 중이었다. 왜 중학교 공부가 힘들까? 그럴 리가. 이미 뺑뺑이만 돌려도 누구나 중학교에 가던 시절이었고 나는 내가 살던 인천에서도 전통의 명문으로 알려진 중학의 배정을 이미 받아둔 상태였다. 그럼 왜? 글쎄, 정확한 이유는 알 수가 없었다. 알 수 없다고 다만 부모의 말을 순종하는 편이었던 나는 그저 자식된 도리로서 습관처럼 자, 알파벳을 외웠던 게 아닐까 싶다. 지금에 와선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이지만 아무튼 당시의 자식된 도리란 확실히 뭔가를 외우는 일에서 시작해 뭔가를 외우는 일로 끝을 맺곤 했다. 예컨대 구구단을 외우고 국기에 대한 맹세를 외우고 국민체조의 순서를 외우고 국민교육헌장을 외우고 애국가의 일, 이, 삼, 사 절을 가사를 외우고 교과서를 외우고 공책을 외우고 정가를 외우는 것이다. 그 중에서도 최고의 압권은 단연 국민교육헌장이었다. 실로 지극한 효성의 자식이 아니고서는 도무지 그 도리를 다할 수 없을 만큼이나 그것은 길고 까다로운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었다.
우리는 민족중흥의 역사를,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조상의 빛난 얼을 오늘에 살려, 되살려 안으로 자주독립의 자세를 확립하고 밖으로 인류공영에 이바지할 때다. 이에 우리의 나라가, 나아갈 바를 밝혀 교육의 지표로 삼는다. 성실한 마음과 튼튼한 몸으로 학문과 기술을 배우고 익히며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고 우리의 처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삼아 창조의 힘과 개척의 정신을 기른다. 공익과 질서를 앞세우며 능률과 실질을 숭상하고 경애와 신의의 뿌리박은 상부상조의 전통을 이어받아 명랑하고 따뜻한 협동정신을 북돋운다. 우리의 창의와 협력을 바탕으로 나라가 발전하며 나라의 융성이 나의 발전이, 발전의 근본임을 깨달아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스스로 국가 건설에 참여하고 봉사하는 국민 정신을 드높인다. 반공민주 정신에 투철한 애국애족이 우리의 삶의 길이며 자유세계의 이상을 실현하는 기반이다. 길이 후손에 물려줄 영광된 통일조국의 앞날을 내다보며 신념과 긍지를 지닌 근면한 국민으로서 민족의 슬기를 모아 줄기찬 노력으로 새 역사를 창조하자. 과연 슬기로운 데다가 신념과 긍지를 지님은 물론 근면하기까지 한 국민의 자식들이었기 때문 아니, 때문일까. 나나 내 또래의 아이들은 모두가 저 길고 까다로운 장문을 줄줄 외우고 있었다. 거짓말이 아니다. 뭐랄까, 우리가 느끼기에 확실히 그것은 어떤 역사적 사명과도 같은 일이어서 그 누구도 이 문제에 대해 불만을 품거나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았던 것이다. 일 번 김익환, 네, 우리는 민족 중흥회. 이 번 정영기, 네, 우리는 민족 중흥회. 삼 번 이상일, 네, 우리는 민족 중흥회. 전국 모든 어린이들이 국민교육 헌장을 줄줄 외우고 있는 모습은 지금 생각해봐도 대단한 장관이 아닐 수 없다. 비록 그것이 교사들의 강압과 폭력에 의해 이루어진 것이라 해도 어쨌거나 어린이 전원이 저 긴 문장을 몽땅 외우고 있는 나라는 이 지구상에 존재했던 적이 없을 테니 말이다. 심지어 칭기즈칸이나 히틀러라 해도 그런 나라를 세우지는 못했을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하면 왠지 모르게 무서운 기분이 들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칭기즈칸이나 히틀러가 그런 쓰잘데기 없는 짓을 할 리도 없었기 때문에 그저 웃음이 나올 뿐이다. 역시나 국민교육 헌장을 외울 무렵 대통령은 알에서 나온 인물의 후손이었다. 왜 굳이 알을 까고 나온 걸까? 왜 굳이 저 긴 문장을 달달 외우게 했던 걸까? 잘 모르겠다. 하여간 쓰잘데기 없는 일을 벌이고 보자는 그런 명랑하고 따뜻한 집안의 가훈이라도 있었던 걸까? 개인에 따라 차, 그 차이는 있겠지만 국민교육 헌장 암기의 가장 함정은, 가장 큰 함정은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는 것이 아니라 개발한다는 대목이었다. 나름대로 통달을 자부하던 아이들도 애당초 개발을 개발로 잘못 외워 매를 맞기 일쑤였다. 나는 개발이 무슨 뜻인지 도통 알 수 없었지만 일단 외우는 게 상책이라고 특히 발음에 유의하여 그분을, 그 부분을 낭독하곤 했다. 아마도 내가 서른이 넘은 지금까지 타고난 나의 소질을 개발할 수 없었던 것은 바로 그때 때문이었을 것이라고 난 생각한다. 뺑뺑이의 결과일 뿐인데도 내가 정통 있는 중학에 진학하게 된 사실에 아버지는 꽤나 흡족해하셨다. 즉시 가까운 친치들, 친, 친지들에게 전화를 돌리고 회사의 동료들에게 그 사실을 알리고 심지어 반상회에서조차 메가폰을 잡으셨다. 팔불출인 아버지는 그렇다 쳐도 정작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사람들의 반응이었다. 뺑뺑이의 결과란 걸 뻔히 알면서도 한결같이 장하다, 인물났네, 대통령감이다 따위의 말도 안 되는 축하를 건네온 것이다. 왜 그런 걸까? 더할 나위 없이 멀쩡한 사람들이 놀리는 걸까? 하루는 어머니의 심부름을 다녀오는 길에 우연히 동네 반장과 마주친 적이 있다. 습관처럼 꾸벅 인사를 했을 뿐인데 반장은 이거야 원 경애와 신의에 뿌리박은 상부상조의 표정으로 나를 불러세웠다. 그러고는 내가 공부를 그렇게 잘한다며 로 시작해 앞으로 친구를 잘 사귀어야 한다는 둥, 민병철의 생활영어는 왜 보냐는 둥, 육사를 가려면 운동도 열심히 해야 한다는 둥 온갖 쓰잘데기 없는 말들을 늘어놓기 시작했다. 뭐라 할 말이 없던 내가 머뭇거리는 사이 애국가가 흘러나왔다. 오후 다섯 시 국기 하향식, 하강식이 시작된 것이다. 평소에 나라면 살짝살짝 갈 길을 갔을 테지만 그날은 왠지 그렇게 공부를 잘한다는 아이로서 그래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몸과 마음을 지배하고 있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나라야 만세를 하겠지만 나는 콧물이 나와 죽을 지경이었다. 지구의 오존층이 아재는 건재했던 천구백팔십이 년의 일월이었다. 대머리인 반장은 저러다 머리 가죽이 늘어나는 게 아닐까 싶을 만큼 심한 기침을 했고 동사무소의 국기봉을 내려오는 태극기도 연신 몸을 뒤틀며 괴로운 표정이었다. 속으로 국기도 사람도 이게 무슨 고생이냐는 생각을 했지만 비장한 성우의 목소리가 또 워낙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하고 있었으므로 나는 그만 나도 모르게 스스로 국가 건설에 참여하고 봉사하는 국민의 정신을 다시금 드높이게 되었다. 바로. 마치 형제처럼 우리는 나란히 손을 내렸다. 돌이켜보면 해질녘의 골목길에서 머리가 벗겨진 오십 대의 반장과 열두 살의 내가 똑같은 자세로 가슴에 손을 얹고 서 있었던 일이, 일 역시 나름대로 하나의 장관이 아닐 수 없다고 나는 생각한다. 호빵이라도 하나 사줄 것 같은 반장은 바로! 라는 구호와 함께 바로 가버리자 나는 괜히 한, 화가 났다. 쓰잘데기 없이 사람은 왜 불러 세운 걸까? 그의 조상은 번데기에서라도 나온 걸까? 배고파 죽겠네. 천구백팔십이 년은 그런 시절이었다. 국민교육헌장의 암기에서부터 오후 다섯 시만 되면 사람들을 차렷시키던 국기 하강식, 시도 때도 없는 국기에 대한 맹세, 이 또한 빠지면 섭섭한 애국가 제창, 사 절까지, 쥐를 잡자, 반공의 날, 방첩의 날, 멸공의 날, 민방위의 날, 산불조심, 그냥 불조심, 보리 혼식주간, 간첩신고 일이삼. 도대체 이따위들이 어린이와 무슨 상관이 있는 걸까? 생각할수록 골치가 아파왔지만 나는 소년이었고 그저 어른들이 시키는 대로 세상을 살아갈 뿐이었다. 이거야 원, 민족의 슬기를 모아 줄기찬 쓰잘데기 없는 짓, 짓으로 별 희한한 역사라도 창조하려는 걸까? 내심 궁금할 때도 있었지만 어쩌랴. 이제 모두 지난 일인데 좋든 싫든 아무튼 천구백팔십이 년은 그러, 그전, 그런 시절이었던 것이다. 북한은 종종 땅굴을 팠다. 진짜다. 교복을 맞추러 시내에 간 것은 그로부터 며칠이 지난 후였다. 전국의 어린이가 국민교육헌장을 외워야 했듯 전국의 중학생들은 까만 교복에 까만 모자를 쓰고 까만 쓰리세븐 가방을 들고 학교를 다녀야 했다. 물론 그 이유는 알 턱이 없다. 단지 아마도 헌법의 어딘가 그런 조항이 있지 않을까? 라고만 추정할 뿐이었다. 거외 있지 않나. 법은 만인에게 평등하다고들 하니까. 일요일 오전의 교복사는 한산했다. 크게 이십팔 년 전통의 교복 명문이라고 쓰인 그 가게 내부는 어딜 보더라도 나 평생 교복만 만들었어라는 인상의 나이든 주인과 아무리 잘 봐줘도 나 교복 벗고 바로 교복계에 투신했어 라는 인상의 젊은 점원이 함께 난로를 쬐고 있었다. 어서 오십시오. 주인이 우리를 소파에 앉히자 점원이 여러 권의 카탈로그를 끙끙대며 들고 왔다. 하지만 번쩍 치켜든 아버지의 손이 점원을 제지했다. 아버지는 이미 어떤 마음의 결정을 내린 상태였고 그 결정은 너무나 단호했던 것이다. 됐습니다. 엘리트 학생 복지로 해주십시오. 엘리트요? 예, 엘리트요. 줄자를 꺼낸 주인이 내 몸에 치수를 재기 시작했다. 척, 척 주인이 줄자를 댈 때마다 겨드랑이와 가랑이에 몹시 나른한 느낌이 들었지만 나는 팔을 내리거나 다리를 굽히지 않았다. 왠지 엘리트는 겨드랑이와 가랑이가 나른해도 참고 견뎌야 한다는 생각이 들어서였고 팔 붙이는 아버지를 생각해서라도 그 순간은 엘리트가 되고 싶었기 때문이다. 이런 나의 노력을 아는지 모르는지 속 편한 아버지는 점원이 끓여준 커피를 홀짝이셨고 점원은 주인이 불러주는 치수를 낡은 공책에 깨알처럼 받아 적었다. 주인은 뭐랄까 소의 발육 상태를 점검하는 축협의 직원처럼 나의 신체 발육에 대해 이런저런 칭찬을 늘어놓더니 곧바로 아버님이 교복에 대해 많이 아시는 것 같습니다. 라며 아버지를 칭찬하기 시작했다. 아버지가 금세 교복계의 원로라도 되는 것처럼 허허 하고 웃으시자 주인은 더욱 목소리를 높여 떠들기 시작했다. 좀 비싸도 아는 사람은 안, 다 안다니깐요. 인천 시내에 공부 잘하는 애들 보십시오. 전부 다 엘리트라니까. 김구나, 이번 재고 수속 먹은 놈 있지? 거 왜 우리 집에서 옷 맞췄던 장사장 아들놈 말이다. 그놈 기지가 뭐였냐? 예, 엘리트요. 그렇지, 그렇다니깐요. 아버지는 급기야 교복계의 원로로 지내다가 노망이라도 든 사람의 표정이 되어 글쎄 이 몸이 벌써 알파벳을 다 외웁니다. 라며 큰 소리로 웃으셨다. 아, 나의 점원의 얼굴을, 나는 점원의 얼굴을 나는 점원의 얼굴이 노을을 등지고 매달린 홍시처럼 은근살짝 붉어지는 것을 보았고 분명 그보다 더 붉어졌을 내 얼굴의 열기를 확실히 느낄 수 있었다. 열두 살의 무른 마음은 감나무에서 추락한 홍시처럼 그 형체를 알아볼 길이 없었고 무언가 끈적이고 미끄덩한 것이 그 속에 새어나왔다. 수많은 개미들이 그곳으로 몰려들었다. 알파벳을요? 진짜 엘리트 입어야겠네. 천직이란 바로 이런 것을 두고 말하는 것이 아닐까. 그런 낯뜨거운 대사를 듣고서도 주인은 사뭇 그래요? 라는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며 아버지의 말을 받아주었다. 이 사람은 이주일의 코미디를 보고서도 웃지 않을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다가 갑자기 미처 다 못외운 소문자 필기체를 그가 물어보며 어쩌나 더럭 겁이 나기 시작했다. X나 Y 따위라면 몰라도 R이나 Q와 같은 거라면 이거 참 야단이었던 것이다. 언제라도 화장실에 갈 마음의 준비를 하며 나는 사태 추이를 지켜보았다. 다행히 주인은 땅에 떨어진 홍시를 걸, 홍시의 걱정 따위엔 아무런 관심이 없다는 듯 했고 나는 순간 하루라도 빨리 알파벳을 달다 외워야지라는 쓰잘데기 없는 결심을 하고야 말았다. 아이들은 대개 이런 일들을 겪으며 늙어간다. 생각 잘하셨습니다. 자유라 자유라 떠들어도 두고 보십시오. 애들 교복 안 입히면 공부 안 합니다. 교복을 입고 머리를 깎아야 공부에 집중하지. 안 그렇습니까? 그러나저나 자율화 때문에 타격이 크시겠습니다. 일 학기 안에 접종을, 업종 전환을 해야지요. 뭐 어쩌겠습니까? 이미 교육의 기강이 무너졌는데 저도 이참에 체육사로 전환할 생각입니다. 체육사요? 예. 앞으로 스포츠의 시대가 올 겁니다. 명랑 운동회, 운동회 좋아하지, 좋아하시지요? 물론입니다. 주인은 정말 부지런한 축이었다. 그따위 말을 나누며 또 한편으로 여러 개의 교모를 꺼내 틈틈이 내 머리 위에 얹어보곤 했다. 그나저나 아버지가 명랑운동회를 좋아한다는 것은 새빨간 거짓말이었다. 아버지의 일요일 일과는 자거나 낚시를 가거나 둘 중에 하나다. 오, 머리가 크군요. 갑자기 주인이 내 머리를 화제 삼기 시작했다. 숨이 턱턱 막혔지만 아버지는 사뭇 그렇죠 라는 표정을 지었고 흡족한 미소와 함께 내 머리를 쓰다듬어 주셨다.
그 시절엔 머리의 크기가 아이큐와 비례한다고 모두가 믿고 있었다. 이건 중학생의 머리가 아닙니다. 아이큐가 이백은 되겠는데요? 말하면 뭐합니까? 벌써부터 민병철 생활영어를 어찌나 잘 따라하는지. 선물을 건네주며 아버지는 다시 거짓말을 늘어놓는다. 내가 만약 소였다면 저 축협의 직원을 들이받고 우리는 뛰쳐나갔을 것이다. 택시! 아무래도 이상한 날이었다. 가게를 나선 아버지는 엘리트 학생복을 입고 과거 인천 최고의 명문이었다는 중학에 다닐 것은 물론 다른 무엇보다 머리가 커서 더욱 기대치가 높은 내 손을 꽉 잡고서 연안부두 횟집으로 직행하셨다. 따블을 주지 않고, 않으면 택시가 서지 않는 시절이었고 횟집에서 회를 먹는다 따위는 나는 나로선 감히 상상도 못한 시절이었다. 크게 주류 일체 완비의 현판이 붙어있던 그 횟집은 작지만 방바닥이 따뜻했고 창 너머로 바다가 보이는 낡고 운치가 있는 집이었다. 그리고 그 집에는 다른 무엇보다도 마치 인어와 같은 얼굴은 도다리고 몸은 사람인 주인 아줌마가 있었다. 회는 뭐로 하실래요? 아, 아나고. 나는 그 얼굴을 쳐다보면서도 도다리가 아닌 아나고를 말할 수 있는 아버지의 정신력이 그저 놀라울 뿐이었다. 낚시를 자주 가는 아버지는 알게 모르게 생선에 강해지셨던 걸까? 아무튼 회가 나오자 아버지는 콜라와 소주를 추가로 시켰고 나의 컵엔 콜라를, 자신의 잔엔 소주를 다 따르셨다. 자, 건배. 과연 이상한 날이었다. 확실히 그날의 아버지는 갓 따른 콜라처럼 흥분해 있었고 그러면서도 죽음을 앞둔 아나고처럼 비장한 얼굴이었다. 이제 너도 어린애가 아니니까 하는 말이다. 라고 하면 뭐해. 나는 어린애인걸. 좀 더 시간이 흐른 후였다면 나 역시 그 얘기의 상당 부분을 이해할 수 있었겠지만 당시 나는 그저 어떤 의무감에 고개를 끄덕일 뿐이었다. 비록 먹는다 해도 갓 잡은 회의 맛을 알 리가 없고 듣는다 해도 심오한 진언의 뜻을 알, 새겨들일 리 없는 것이다. 열두 살은 그런 나이다. 회나 진언보다는 마징가가 딱이다. 아버지의 얘기는 처음엔 누구나 알고 있는 몇몇 위인들의 어린 시절에서 출발했다. 비교적 그때까지는 나로서도 자신 있는 분야가 아닐 수 없었다. 조지 워싱턴이 어쩌고저쩌고.
링컨이 어쩌고저쩌고 다 안다. 아는 얘기다. 그렇다고 아버지가 조지 워싱턴이 저쩌고저쩌고 링컨이 어쩌고저쩌고라고 하는 것은 아니었으니까 결국 뻔한 얘기였던 것이다. 그러다가 갑자기 이야기가 방향이 앞으로의 국제정세와 한국의 앞날 쪽으로 옮겨가자 나는 당황할 수밖에 없었다. 이거야 원. 못 찾겠다 꾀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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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노래 가사가 자꾸만 떠오르고 왠지 모르게 똥이 마려워오는 것이었다. 아마 열두 살의 워싱턴이나 링컨이었다 하더라도 조금은 똥을 지렸을 것이다. 정말이지 앞으로의 국제정세와 한국의 앞날이라니 그런 건 국민교육 헌장에도 나와 있지 않, 않다. 혹시 이것이 말로만 듣던 안으로 자주독립만세를 안으로 자주독립 자세를 확립하고 밖으로 인류 공영에 이바지할 때를 일컫는 말일까? 알 수 없었다. 즉 외울 수는 있어도 이해할 수는 없었던 것이다. 그냥 외울까 말까? 내가 외우거나 말거나. 아버지는 끊임없이 이야기를 이어가셨다. 앞으로의 국제정세와 한국의 앞날은 한 번의 에또와 더불어 국제사회 속에서 인천, 과연 어떻게 달라질 것인가로 초점이 옮겨갔고 다시 두 번의 에또와 더불어 갑자기 현 인천법원의 김판사는 어떻게 사법고시를 패스했는가로 이어졌다. 어떻게요? 팔을 콧구멍에 끼워서 잠을, 잠을 쫓았단다. 팔을요? 그래, 팔을. 당시에 나는 파를 지지리도 싫어했기 때문에 그 얘기에 적잖은 충격을 받았다. 마징가라도 그런 짓은 못한다. 왜 파에 코, 파를 콧구멍에 끼웠지? 미쳤나? 놀란 내 표정에 뭔가 씨알이 먹힌다는 판단을 내리신 듯 아버지는 더더욱 언성을 높이셨다. 다음은 한석봉의 어머니는 왜 불을 끄셨는가였다. 콧구멍에 파도 안 들어가고 다 교과서에 나오는 얘기다. 너라면 한석봉처럼 할 수 있겠느냐? 나라면, 나라면 불 꺼주면 잔다라고 생각했는데 돌연 아버지가 담배를 피워 무셨다. 뻐금뻐금 하던 여태까지와 달리 끝까지 빨고 끝까지 빠는 후다. 아느냐? 아버지가 고등학교 동창인 조 부장에게 왜 회사에서 허리를 굽혀야 하는지. 그리고 나는 보았다. 팔을 콧구멍에 끼운 사람처럼 아버지의 눈 주위가 붉어지는 것을. 그리고 한 마리의 지렁이처럼 아버지의 이마 위에 꿈틀거리며 한 줄기의 혈관을. 그러나 밟혀도 밟혀도 자신이 꿈틀, 꿈틀대지 못하는 이유는 다 나 때문이란다. 나 때문에 참는 거란다.
결국 그래서 사람은 좋은 대학을 나와야 한다. 알겠느냐? 물론 알 리가 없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어린애가 아니라는 말 때문에 또 더러워서 못 살겠다 하질 않나. 나 때문에 참는 거라 하질 않나. 또 회도 많이 얻어 먹었겠다. 하여간 배도 부르고 마침 방바닥도 뜨끈뜨끈하고 해서 나는 흔쾌히 네 라고 대답했다. 기분이 좋아진 아버지는 회를 더 시키셨고 아줌마가 방에 들어오자 이놈이 벌써 알파벳을 다 외운다네? 라는 예의 대사를 연거푸 늘어놓았다. 아줌마는 사뭇 그게 뭔데요? 라는 표정이었고 나는 교복가게와는 다른, 달리 아무런 걱정도 하지 않았다. 도다리의 화신이 순간 알파벳의 소문자를 물고 올 확률은 어항 속의 도다리가 어항을 기어나와 천자문을 물어올 확률보다도 낮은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과연 아줌마는 아무것도 묻지 않았고 도다리는 도다리의 본문을 다, 본분을 다할 뿐이었다. 명심해라. 경쟁은 이제부터 시작이다. 아버지는 그 말씀을 끝으로 그 작지만 방바닥이 따뜻하고 창 너머로 바다가 보이는 횟집의 방 안에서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셨다. 당연히 그곳에는 마치 내가 헤쳐가야 할 세상과도 같은 끝없는 바다가 펼쳐져 있었다. 파도들은 과연 심한 몸싸움을 벌이며 아버지의 말처럼 쉴 새 없는 경쟁을 벌리, 펼치는 듯했고 그 격렬한 해면을 보고 있자니 더할 나위 없이 마음이 답답해져 오는 것이었다. 어쨌거나 다들 저 바다를 헤치며 살아온 것이다. 혹은 살아갈 것이다. 팔을 콧구멍에 끼우거나 고등학교 동창에게 굽실거리며 조지 워싱턴도 링컨도 인천법원의 김판사도 한석봉도 문재희 조부장도 아버지도 그리고 나도 언뜻 태어나서 처음으로 산다는 건 정말 힘든 일이구나라는 생각을 나는 했다. 횟집의 문을 나설 때까지 나는 내내 그 바다의 한복판에 두둥실 떠있는 기분이었다. 묘한 기분이었다. 나는 영문도 모른 채 답답하고 우울하고 캄캄하고 대책 없이 그 바다의 어귀를 표류하다 밀려나는 느낌이었다. 열두 살의 연약한 마음이 어느새 백사장에 밀려온 해파리처럼 그 형체가 말라가고 있었고 무엇과, 무언가 끈적하고 미끄덩한 것들이 속에서 새어나오고 있었다. 더럽게 개걸스러운 갈매기들이 그곳으로 모여들었다. 계산을 마친 아버지와 함께 횟집의 문을 나서려는데 따라 나온 인어가 내 손에 껌을 한 통 쥐어주었다.
말라가는 해파리의 기분으로 인어의 얼굴을 물끄러미 쳐다보면서 나는 도다리 팔자가 상팔자라는 생각을 했다. 낚시를 가보지 않은 나에겐 생선에 대한 면역력이 없었으므로 도다리 외에 다른 생선을 생각해낼 수 없었던 것이다. 물론이다. 나란히 껌을 씹으며 우리는 집으로 돌아왔다. 그날 밤 아버지는 내 책상머리에 어디서 오린 건지 출처를 알 수 없는 종이 한 장을 붙여놓은 후 방으로 들어가셨다. 아버지가 방으로 들어가신 건 가방으로 들어가시건 나는 여전히 그 바다 한복판에 떠있는 느낌이었고, 그래서 방 안에 아버지가 내뱉은 쓰디쓴 소주 냄새와 문제의 종이만 존재하는 느낌이었다. 살아보겠다고 자, 살아보겠다고 바다의 복판에 팔과 다리를 휘젓는 기분으로 나는 그 종이 앞으로 다가섰다. 잡지의 한 페이지를 옮겨 오려낸 듯한 종이 복판에는 크게 Boys, be ambitious 라는 영어가 적혀져, 적혀 있었다. 또 못 참겠다 깨꾸리고 또 똥도 마려웠지만 나는 똥을 참으며 바다의 밑바닥을 훑는 도다리처럼 끈기 있게 사전을 뒤지기 시작했다. 그것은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 라는 말이었다. 분명 어디서 많이 들어본 듯한, 그러나 은근히 책상머리에 붙여놔도 별 손색이 없는 미적지근 훌륭한 격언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미적지근하게 나는 그 문장을 다시 한번 읽어보았다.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 대통령의 비자금, 재벌가 대기업, 부동산 투기와 큰손, 인천법원의 김판사와 좋은 대학을 나왔기에 일찍이 부장이 된 조부장. 돌이켜보면 누구나 야망을 가지고 살았던 시절이었다. 도다리도 대통령도 세상의 소년들도 그리고 나도. 불을 껐다. 멀리서 한석봉의 어머니가 떡을 써는 소리가 들렸다. 또 누군가는 콧구멍에 팔을 키우며 졸음을 쫓고 있겠지. 도무지 야망을 가지지 않고서는 불안해서 못 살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나는 잤다.